안녕하세요, 하율초코입니다. 오늘은 제가 미니미니님한테서 구매한 인스 후기를 찍어보도록 할 거예요. 일단 이렇게 있고요. <clears throat> 받는 사람 하율초코는 초코하율로 썼고, 이렇게 상품 랭봉 1종. 네, 이제 뜯어볼게요. 어머, 쉽게 뜯기네. 어머야, 이거 뭐냐. 이것도 주셨네요. 구매 감사합니다. 빠른 배송. 이렇게 이쁘게 접어서 주셨고요. 다음 이렇게 있고, 어? 왜 이렇게 많냐? 랭봉 이게 1,000원이거든요. 이게 왜 이렇게 많지? 어머, 이거 뭐? 아, 네, 큐빅 이렇게 더 없네. 아쉽다. 더 없네요. 네, 큐빅 이렇게 그 큐빅이 잃어버려서, 네, 아무튼 이렇게 큐빅. 다음 이렇게 이쑤시개. 다음 OPP 봉투인데, 아, 무접착. 이거 교환할 때 자주 쓰여요. 다음, 네, 이렇게 편지지 같은 거. 다음 색종이. 어머, 아, 이 사인 모으면 뭐 하는 게 있거든요. 네, 이렇게 색종이. 구매 내역서를 먼저 봤어야 되는데 엉성엉성한 구매 내역서라네요. 램봉 1종 1,000원, 포장용품 플러스 리락쿠마 후기 부탁드려요 라고 이렇게 해주셨네요. 어떻게 이렇게 적었냐? 신기방기. 어떻게 적었지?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한 것 같은데, 하여튼 이렇게 접을 줄은 아는데, 네, 시간이 걸려서 아무튼 넘어갈게요. 다음은 이 봉투인데요. 오, 배경 뜯어볼게요. 오, 깨끗. 재사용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? 네, 열어보니까, 어머야, 이거 붙여놨네요. 붙이면 안 되는데. 이걸 꺼내볼게요. 메모지 세트가 있어요. 일단 초파 메모지 3장. 감사합니다. 떡메 한 장. 다음 이거는 리락쿠마 한 장, 두 장, 세 장.
세 장, 한 장, 한 장, 한 장, 한 장. 네, 총 9장이네요. 이렇게 주셨습니다. 어머, thank you가 여기 붙어버렸어. 에이, 모르겠다. <laughs> 이제 대망의, 어머, 멘봉을 볼게요. 5개, 총 4장인데 큰 것도 있어서 이렇게 했고요. 다음 이렇게 큰 인스인데 이거 불투명이라 어디다 써야 될지 모르겠어요. Oh my god. 네, 아무튼 이거 말린 오징어? 네, 아무튼 이것도 불투명. 얘도 불투명. 얘는 이름 까먹었고, 얘는 도라이몽, 도라에몽, 도라이몽이 아니라, 네, 뭐 이렇게 해서 쓰는 거. 이게 두 장. 다음 수제 얼큰이 인스. 얼큰이 맞나? 얼굴 크네. 하여튼 인스. 네, 전체 샷이고요. 자, 이거 thank you는 어떻게든 떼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그럼 이상 후기 마치도록 할게요. 안녕.